따핫 가을이다는 철판 아이스크림 나중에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쪽, 이쪽 뭔가 같이 철, 철판 아이스크림 올릴 거고요. 철판 아이스크림 올릴 거지?
그래야겠지?
어.
이렇게 하면
닌텐도 스위치 마리오카트 에이 빠빠빠빠빠.
그래서 좀 세우고, 음, 잘 안 세워지네.
이거 모두가 확대를 시킬 수 없다는데.
됐지? 넌 잘 나오고 나는 못 나오게 하는 거냐?
뭐야 이거? 내, 내 쪽 화면 검은데? 됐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laughs> 너 똑같아 화면이. 실화냐? 우리 지금 두 명의 폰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어디서 게임하지?
여기서, 넌 이쪽에서.
오케이. 줘봐. 조작해야 돼.
걸로, 걸로 조정 안 돼. 안 되구나.
뿅. 기다려봐.
아니, 내가 할게.
기다려봐.
내가 할게!
기다려봐. 어, 아. 빨리, 빨리. 마리오 카트 에잇. 빠바바바바. 아이씨.
네, 이제, 이제 생방송 하다가, 이제 또 유튜브를 올리려고 하는데,
별의별 걸, 별의별 걸 다 찍네. 별의별 걸 다 찍네.
유튜브를 찍으려고 하는데, 좀 보세요. 유튜브를, 유튜브를 이제 찍으려고 하는데, 단풍님이라고 같이 찍고 있는데, 이분도 스트리머 되는데,
메롱.
아니요,
이거 쓰자.
오케이, 양심적으로 다, 그대로 해, 그대로 해, 그대로 해, 그대로. 에이, 에이.
너, 너, 너도 그대로 해, 당장.
그대로 다 했잖아.
바꿔, 바퀴 바꿔.
그대로 한 거야.
야, 너랑 똑같은 거.
거짓말 아니다. 어, 미친.
삼십이 레이스?
미친.
<laughs> 어, 해봤네. 잘 찍히고 있나?
아니.
유하! 이거 십오 분 되면 안 찍힌대, 이 영상. 십오 분, 이거 만약에 십오 분 이상 되면 영상이 용량 커가지고 한 두 판, 두 판 정도만 해야 돼.
처음에 기본 맵으로 가뿐하게 하겠습니다.
아, 야, 나 화장실 갔다 와야 되는데?
가뿐하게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토바이가 드리프트가 잘 되는데, 얘 자동, 자동차는 오토바이 드리프트가, 자동차는 드리프트가 잘 안 돼.
아, 이거 보는 분들 불편할 듯?
죄송합니다. 제가 좀 못하거든요?
이, 이거 좋다.
좋아? 이게 좋다고?
어, 완전 좋은데? 이 차 완전 좋은데?
날 따라해서 잘 되는 거야.
뭔 소리야.
나 아니었으면 니 어떻게 됐어, 그럼.
일 등 했겠지. 너만 아니었어도.
너만 아니었어, 그럼. 이게 바로 사람의 본성입니다, 님들.
그건 개. 오케이, 오케이.
아무리 착한 사람도 나쁘다고요.
뭔 소리야? 내가 착했다는 거임? 어, 역시.
아니, 그렇게 비유를 한 거지. 네가 착할 리는 절대 없지.
님들 공격하세요!
이기적, 이기, 이기적인 마음이 얼마나 많은데, 네가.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말 좀 해라!
아, 맞아, 알겠습니다. 드리프트,
말 좀 해라.
그래서 깔끔하게 하나, 둘, 셋 하고 딱! 역시. 클래스가 나오죠, 경론 클래스.
너, 너, 우리, 우리 멤버 이름 있었지 않니?
나 그 멤버 탈퇴.
진짜?
응.
확실히.
봐봐요. 이게 사람의 본성이라니까. 이 자식이라고 그러잖아.
님들 공격하세요!
아, 까비. 아, 아쉽게. 아, 실등이 뭡니까? 스타 쓰고.
하니까 실책을 하지.
여러분, 스타 진짜 좋죠. 그쵸? 스타 진짜 좋은 거 맞죠?
야, 뭔 소리야?
여러분, 스타 진짜 좋은 거 맞죠? 스타 진짜 좋은 거 맞죠? 좋은 거 맞죠, 근데? 좋은 거 맞죠? 좋은 거 맞죠? 인정!
어, 노인정?
할아버지 할머니 노인정 뒤를 버렸다. 이제 시청자, 시청자 수 떨어진다.
너도 떨어졌다. 이럴 줄 알았다, 씨.
아, 이걸 점프하네.
어, 나, 나 이걸 점프하네.
일 등 각이다.
아, 이걸 점프 못하네?
점프하는 사, 하는 사람과 점프 못하는 사람의 차이. 아, 드리프트가 중요해.
아, 드리프트 하니까 한순간이네, 이게. 안 써야지, 잘. 듀커브한테는 써야겠어. 이럴 때.
음, 음, 음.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나이스. 일 등한테 거북이 가죠. 폭탄 거북이 어딥니다. 나한테. 오케이.
이 등 했죠? 오케이. 난 꼴등 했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유두산 꺼부기! 꺼부, 꺼부. 뒤로, 뒤로 날리는 법 있는데, 뭘까? 순간에 못 들어갔는데. 내 아이템 뺏어먹지 마!
아, 확성기, 아, 안 눌렀다. 아, 뭐야, 제발, 제발, 제발. 건우만. 미안하다. 왜? 뭐, 내 뭐 했는데? 너도 빨리 내 카메라에 이것 좀 올려줘. 그죠?
아니, 내 건데, <laughs> 왜 내가 지지? 내 거야, 가을 거라고.
그러면,
이름 바꾸면 알려줘. 어?
그러면, 이 판하고 게임 그만두게 해가지고, 네가 내 차량 골라줘. 오케이?
아니, 그래도 똑같을 것 같아.
진짜 제일 안 좋은 차량인 것 같은 차량 골라줘.
기본, 기본 세트 해야지.
어?
기본 세트 해야지.
기본 스테이지?
기본 세, 기본 세트.
기본 세트? 쉬울 것 같은데. 그 마리오가 쓰는 그거 아니야? 슈퍼카 같은 거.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대로 해.
아이씨, 나쁜 놈들.
아이씨, 나쁜 놈들.
인생 뭐 이런, 뭐, 인생이 뭐 있나?
있다, 인생. 아! 부메랑! 오니? 부메랑! 마지막 한번 부메랑!
여러분들 모두 안녕. 여러분들 모두 하나, 둘, 오케이, 맞고. 캔슬이냐, 니가?
아, 이게 진짜 제일 짜증.
아이씨, 확성기 들라 그랬는데 앞에 안 보이면 없으면 어떻게 피해. 아! 넌 내가 데리고 간다. 어, 경기도 있어. 음. 자신이 욕을 한 번도 안 했다. 그거는 사람 아니야. 우리 외할머니도 욕하는데. <laughs> 우리 외할머니 저번에 그 비용신 같은 것이 이랬다. 와, 이거 맞췄다.
와우! 부부도 쓰면서 점프해버리기. 속도 완전 높아버리기.
보셨죠, 님들? 이건 제게 아닙니다. 단지 단풍님의 것이죠. 하지만 그래도 일 등 해버리는. 아, 일 등은 아니구나. 단풍님을 이겨버리는 클래스입니다. 단풍님 빡쳤다. 단풍님 빡쳤다. 빡쳤다. 도망가야 돼. 단풍님 빡치면 안 된다고. 빡치면 클라피가 나와가지고 내가 바꿔, 바꿔서 해볼래? 바꿔서 해보실? 바꿔, 잠깐만, 니가 방금 고정했던. 바꿔서 해보실? 해보실? 바꿔서 해보실? 바꿔서 해보실?
욕 쓰고 싶다, 나 지금. 예민하다.
해보세요. 뭐 욕해보세요. 시청자 수는 엄청 떨어지겠다.
난 예민하다.
한번 바꿔서 해보실래요?
아이, 좀!
물어보는 거잖아.
아이, 좀! 아무 말 안 한다는 거.
아무 말 안 하는 거 뭔데?
아무 말 안 한다는 거, 아예 안 바꾼다는 거 아니냐, 이씨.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딴 거 가지고 왜 울고 그래?
안 바꿨거든, 이씨.
눈 밑에 빨가면 우는 거야. 울 정도가 지금 눈이, 눈물이 차 있는 거지. 이 유튜브 나왔, 유튜브 각 나왔다.
아, 이것들 미친, 미친나, 이것들.
욕 쓰지 마라, 새끼야.
니도 방금 욕했잖아.
그래.
아니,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야, 이거, 씨. 사람들 너무 못한다. 원래도 못했지만.
애들 템, 애들 템빨이야, 이씨.
아닌데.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나 부스터, 나, 나 아예 템 못 먹었는데. 아예 템 먹어봐야 쓸데없는 템만 났는데.
냠, 냠, 냠. 부스터, 냠, 냠.
아니, 뭐야, 이건 또.
니도 템 좋네. 방금 스타 나왔잖아. 템 좋은 거 아니야, 그 정도는.
다 나가지고, 진짜, 뭔.
스타가 얼마나 좋은데. 스타.
아우, 길, 진짜.
무적길지야, 스타.
뭐, 뭔 무적질주야, 이씨.
맞잖아. 스피드 되게 빠르고, 그거, 무적이잖아.
그럼 뭐해.
그럼 뭐야, 이거 뭔 뜻이야? 뭐지?
아, 뭐야, 이 쿵쿵이는, 씨.
그거
퉁퉁이 다니고, 씨. 너무 씹었다. 아, 뭐야, 이건 또.
와, 미쳤다.
아니, 너 뭔데.
뭔데? 어?
욕, 욕 쓰고 싶다. 진짜 미안해라.
방금 단풍님 일시 뭐라 그러셨는데? 이거 콩콩 요정 아니야, 여기?
아, 아깝다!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나 언제 칠 등 됐냐?
아, 화면이 안 나와, 잘.
근데 이거 유튜브 어떻게 올려?
아주 잘.
어떻게 올리냐?
십사 분이다 멈.